소통과 신뢰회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존의 일방적인 브리핑 방식에서 벗어나서 국민과의 실시간 소통을 정신, 정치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그는 대통령이 국민의 질문에 직접 답하는 정치가 신뢰회복의 출발점이라며 타운홀 미팅 형식의 기자회견을 정례화하고 있습니다. 취임 한 달 만에 열린 첫 정례 기자회견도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명함 뽑기로 선정된 열다섯 명의 기자 질문에 일일이 직접 답을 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는 물론 언론 자유, 지역균형 발전까지 폭넓은 주제를 다루며 국민과의 거리를 좁히는 새로운 대통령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첫 해외 순방지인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길에서도 예정이 없던 기내 기자 간담회를 자청해서 대한민국이 빠르게 정상화를 이뤘으면 국제사회에 알릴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이십여 분간의 비행기 간담회는 대통령의 소통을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지속적이고 전략적인 국정운영의 축으로 삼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용산 또는 청와대가 아닌 국민 속에서 대통령의 역할을 다시 정의하고 있어요. 민주주의 회복의 첫 단추를 말을 듣는 권력으로 끼우고 있는 것입니다.